쉽게 이해하고 바로 활용하는 경영지원노트 표준정관 핵심체크 제4장 주주총회입니다. 예, 주주총회 이제 소집 시기는 영업연도 말일부터 다음 달부터 보통 3개월 이내에 진행하게 되도록 보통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2월 31일 날 영업이 이제 영업연도 결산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3개월인 3월 안에 하기 때문에 보통 저희가 영업연도가 끝나고 1월 달에 정리하고 2월 달에 세무조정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이제 세무신고가 확정이 나버리면 3월 달에 주주총회를 많이 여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3월 달에 보통 주주총회를 연다라는 거고요. 임시주총은 필요한 경우에 따라 수시로 소집을 할 수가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총회의 소집은 이사회 결의에서 대표이사가 소집을 합니다. 대표이사가 유고하셨을 경우에는 정관이 정한 직무대행자 순으로 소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집 통지 및 공고의 방식입니다. 소집 통지는 그 일시, 장소 및 회의 목적사항을 주총 2주 전에 각 주주에게 서명 통지로 발생하거나 아니면 각 주주의 동의를 얻은 상황에서는 전자문서, 이메일로 발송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하지만 자본금 총액이 10억이 안 되는 회사인 경우에는 2주가 아니라 10일 전에 공고해도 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10억 미만인 회사에서는 주주 전원의 동의가 있을 경우에는 소집 절차 없이 주주총회를 할 수가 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이 대표님들이 그 1인 법인 대표님이나 가족원으로 구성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조항을 넣어놓으시면 주주총회를 갖다가 언제든지 여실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소집을 하는 장소는 본점 소재지에서 한다. 그래서 그 제일 첫 시간에 보통 뭐 서울특별시에 둔다, 뭐 어디 둔다 그래서 본점을 정해 놓으셨잖아요. 거기서 주주총회를 진행을 한다는 게 기본 원칙이고, 상황에 따라서 인접 지역에서도 개최할 수가 있다. 이런 조항이 들어가시면 되실 것 같고요. 주주총회 의장은 대표이사가 당연히 되셔야 될 것 같고, 대표이사가 유고하신 경우에는 정관에서 정한 순서에 따라 의장을 진행하시면 되십니다. 그 다음에 여기 우리 일반 중소기업 이제 정관에서 뭐 빠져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강조하는데요. 의장의 질서 유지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의장의 질서 유지권이 있어서 회사에서 중요한 사항을 결정을 해야 되는데 다른 주주들이 연합을 해가지고 대표님이 진행을 하려다는 의사결정에 대해서 좀 뭐 이렇게 소란스럽게 하고선 그 다음에 그 주주총회가 진행이 되지 않게 이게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주총회의 의장은 그 고의로 의사진행을 방해하기 위한 언행을 하거나 질서를 문란하게 하는 자에 대해서 그 발언을 정지, 취소, 퇴장을 명할 수 있다라는 조항을 좀 넣어놓으시면 의사진행을 하실 때 좀 괜찮으실 것 같으시고요. 그 다음에 의사진행의 원활을 기하기 위하기 필요하다고 인정하실 때에는 그 주주의 발언 시간 및 횟수도 이렇게 제한할 수 있어서 그 의장으로서 그 회사를 좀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는, 경영할 수 있도록 회의 절차를 갖다 원만하게 할 수 있는 그 조항이 의장의 질서 유지권이기 때문에 이 조항은 좀 꼭 넣어놓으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주주총회 결의 사항입니다. 주주총회 결의 사항에 대한 부분들은 보통 출석한 주주의 과반수, 그 다음에 발행 주식 총수의 4분의 1, 뭐 만주를 발행하셨다면 2,500주 이상만 들어오면 보통 결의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근데 그런데 좀 이렇게 좀 그 회사의 중요한 안건 같은 경우에는 그 의결수가 좀 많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 중에 특별한 경우 중에 하나가 출석한 주식 총수의 과반수, 전체 주식수의 50%가 넘어가야지만 결의가 이루어지는 것들이 이익 배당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이사 및 감사의 급여, 상여금, 기타 보수 및 퇴직금에 대한 결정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상법의 재무제표 및 영업보고서의 승인, 이사와 감사의 선임, 그 다음에 기타 법률 규정에 의해서 주총의 의결을 요하는 사항 및 이사에서 요구하는 사항은 발행주식 총수의 과반수가 확보가 돼야지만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는 조항이 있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 사항은 이제 그 출석한 주주의 3분의 2, 보통 과반수로 결의가 끝나는데 3분의 2가 필요한 조항들이 있다는 거고요. 발행 주식 총수의 3분의 1, 우리 보통은 얼마였죠? 4분의 1만 있으면 되는 였는데 요거를 3분의 1까지 좀 강화시킨 조항이 정관을 변경할 때거나 수권 자본이 증가가 됐을 때거나 회사의 합병, 분할, 분할합병, 해산, 청산, 회사 정리법에 의한 회사를 정리하실 경우, 그 다음에 영업 및 자산의 전부 또는 2분의 1 이상의 양도, 또 다른 회사의 영업 및 자산의 전부 또는 양수를 하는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이런 의결수가 좀 많다는 거죠. 또한 이사 및 감사, 또 청산인의 해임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자본금의 감소, 그 다음에 주식 매수 선택권의 행사로 인해 가지고 교부할 주식 및 뭐 종류의 수, 뭐 이런 것들은 의결 그 결의수가 좀 많이 돼 있는 게 이제 상법에 명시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준용하셔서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의결권은 한 주마다 투표권이 한 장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10,000주를 가지고 있으면 투표권을 10,000장을 가질 수 있는 게 우리 주주총회 결의이기 때문에, 아까 우리가 주식 및 주권에 대해서 말했지만 내가 그러면 이런 의사결정에 대한 어떤 권리를 행사하기 위해서는 많은 주식을 보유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많은 주식을 보유한다는 얘기는 많은 자금이 또 투여된다는 얘기시잖아요. 네, 그런 자금들을 갖다가 내가 확보를 하실 수만 있다면 회사의 경영을 갖다가 좌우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 주식 주총에서는 무조건 본인이 참석할 필요가 없고요. 대리인을 그 의결권으로 대신 보낼 수도 있다. 그래서 보통 큰 주총 같은 데 보면 변호사들이 대신 와가지고 의결을 하고 가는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거 좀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 당연히 그 대리인은 대리권을 증명하는 서류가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총회의 의사록이 있는데요. 이 의사록에는 의사의 경과, 요령과 결과가 기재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의장과 출석한 이사가 기명날인 서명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부분은 주주기 때문에 의사록에 서명 날인을 하시는 게 아니고 의장과 이사로서 날인하는 거기 때문에 꼭 주주분들이 서명 날인을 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주주총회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그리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요. 기존에 보통 표준 정관상에서 많이 벗어나지는 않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준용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 아까 의장의 질서 유지권 같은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많이 빠지신 경우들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은 좀 삽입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실무적으로 우리가 정관을 진행할 때는 좀 섬세함이 좀 필요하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과 또 회사가 계속 성장하게 되면 세무회계 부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인사노무라든지 법무법률, 그 다음에 기업금융도 이런 회사에 필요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위해서는 저희 중소기업 경영지원단과 함께 의논하시면 회사의 성장을 위해서 많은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드릴 수 있는 거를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요 시간으로 좀 마치시고요. 잠시 쉬었다가 그 이사와 감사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부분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